안녕하세요, 펀북티비입니다. 오늘은 휴대폰을 사용하다보면 갑자기 통화나 문자가 안 됐을 경우에 살펴봐야 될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은 휴대폰 자체, 휴대폰 자체에 몸뚱아리가 있고요. 또 하나는 유심카드가 있습니다. 그 유심카드랑 휴대폰하고 잘 매치가 됐을 때 정상적인 작동을 하는데, 간혹 보다 보면은 이게 원활하지 않아서 휴대폰이 동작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 살펴봐야 될 것은요, 잘 보면은 제일 위에를 보면은 요 그림은 여기 보면 약간 부채꼴 모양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것은요, 와이파이의 상태를 알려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불이 다 들어온 상태는 와이파이가 굉장히 잘 되는 상태고요. 그 옆에 보면은 요게 바로 통신사의 안테나입니다. 요 안테나가 이렇게 불이 다 켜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간혹 보면 동그라미에 사선이 거져 있다든지, 또한 이렇게 불이 꺼져 있으면은요, 불이 꺼져 있고 옆에 보면은 유심카드의 모양에 짝대기 거져 있죠. 이런 경우에는 지금 휴대폰은 통화나 문자를 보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심카드가 폰에서 인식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이럴 경우에는 휴대폰의 옆구리나 위쪽을 보게 되면은 요 유심카드를 뺄 수 있는 핀이 있습니다. 이거를 홈에 넣으시고요. 꾹 누르시면은 살짝이 튀어나옵니다. 네, 이걸 빼시면은 이렇게 외장 메모리 끼는 곳과 유심카드를 끼는 거기가 있습니다. 두 군데. 그러면 한번 뺐다가 유심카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심한 충격으로 인해서 유심카드가 약간 속에서 뭐 충격을 받았다든지 그러면은 좀 일시적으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다시 한번 뺐다가 그대로 한번 세게 이렇게 잘 꾹꾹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면은 네, 여기 안테나 부분 이렇게 불이 잘 들어와 있죠? 네, 이렇게 됐을 경우에가 정상적으로 휴대폰이 작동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휴대폰이 심한 충격을 받았다거나 아니면은 유심카드를 너무 많이 뺐다 꼈다 하다 보면은 유심카드에 손상이 일어난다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렇게 했는데도 휴대폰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유심카드를 교체하는 방법과 유심카드를 교체해도 계속 인식이 안 됐을 경우에는 기계상의 문제일 수 있으니까 각 제조회사에 가서 점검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유심카드가 읽히지 않았을 때 혹시 다른 기계가 있다고 하면은 그 다른 공기계에다가 아니면 쓰고 있는 다른 폰에다가 나의 유심을 한번 삽입해서 작동해 보시고, 거기서 만약에 안테나가 잘 뜬다면 기계상의 문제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를 기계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유심이 읽히지 않는다면은 유심카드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판매점이나 대리점 가셔가지고 유심카드를 새로 교체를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때는 신분증을 꼭 가져가시고요. 가서 간단하게 유심카드를 교체 받으시면 됩니다. 예전에 폰을 사용하다가 스마트폰을 교체할 때 중간에 유심카드를 커트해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커트해서 사용했을 경우에는 조금 크기가 안 맞다든지 좀 불안정해서 잘 읽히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유심카드를 점검해 본다든지 기계를 점검해서 문제점을 파악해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통화나 문자가 갑자기 안 될 때 제일 처음에 볼 것은 요 위에 와이파이 옆에 있는 통신사 안테나를 한번 살펴보시고, 요 통신사 안테나가 원활하게 불이 켜져 있는지 잘 작동하는지를 보시고요. 네, 여기에 동그라미에 X표가 사선으로 돼 있다든지 아니면 유심 모양의 사선이 돼 있다면은 그거는 유심카드가 기계랑 지금 읽히지 않았다고 판단하시고 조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